호산나! 호산나! 여러분, 호산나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사람들이요, 예수님께 호산나라고 외쳤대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볼까요?
큐티 하니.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에요. 다음 날 유월절을 지키러 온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조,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발견하시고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 위에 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유월절은요, 유대인들이 지키는 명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옛날, 그러니까 지금의 유대인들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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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셨어요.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함께 지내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우리가 설날이나 추석 같은 명절에 할머니 집에서 다 같이 모이는 것처럼요, 각자 다른 곳에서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 모두 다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지켰어요. 예수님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어요. 그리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친구들, 호산나라는 말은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흔들었던 종려나무 가지는요, 승리를 의미하는 가지였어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줄 정치적인 왕으로 생각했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거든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었는데요. 사람들은 로마에서 자신을 구원해 줄 새로운 왕인 줄 알았던 거예요. 친구들, 친구들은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있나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시는 분? 아니면 나랑 아무 관계 없는 분? 예수님께서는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구원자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어야 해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윙윙!